그때요 심하고는 맹인잔치를 열어놓고 아무리 기다려도 부친이 아니오니 슬피 탄식구란 말이에요. 이 잔치를 애써 기나 부친 상봉 하잔들
아이씨고, 아, 제,
어인이 모두 신고 내가 정녕
아이싸,
죽은 줄 알으시고 예통타가 이 세상을 떠나셨나. 부처님의 영광으로 안연히 눈을 떠 맹인 취급 받으셨나.
아이씨고, 아마, 헤이, 아,
오늘잔치 망용인디
아이씨고, 하이, 아,
이리
아이씨고, 하이,
모두 신고. 이렇듯 슬피 탄식하시다가 예부 상도를 또다시 불러 하교하시되 오늘도 봉사 정벌을 낱낱이 기록하되 만일에 신명인이 계시거든 별관으로 모셔라.
어이,
예부 상도 분부 듣고 봉사 정벌을 하는데 차차차차 불려나가다가 제일 말석에 앉은 봉사 불당과여 여보시오, 당신 성명이 무엇이오? 예, 나는 심학규요.
아이씨고,
옳다, 신명인이 여기 계시다 하더니 어서 나를 따라 안으로 들어갑시다.
헤이,
아, 예, 이러시오. 위에서 상을 내리실지 벌을 내실지는 모르나 만일에 신명인이 계시거든 별궁 안으로 모셔라 하셨으니 나를 따라 안으로 들어갑시다.
그렇지,
내 이럴 줄 알았지. 놈용게 잘 끊어왔다. 내가 잘 팔아먹은 죄가 있는데 이 잔치를 기나 천하백이 만자 중에 나를 잡아 죽이려고 배서는 것이로구나.
얼씨구.
얘라 한 번 죽지 두 번 죽거느냐. 내 지팡이 잡으시오. 나를 따라 안으로 들어갑시다. 신명이를 모시고 별관으로 들어가 신명이 내려가였소. 심황의 부친 얼굴을 살펴볼 때 백수풍신 늙은 형용 슬픈 근심이 가득한 게 부친의 얼굴이 은은하나 또한 사로주름이 앞을 가려 자세히는 보이지 아니하니 그 봉사 거주를 묻고 처자가 있나 물어봐라. 신봉사 처자 말을 였더니만은 아, 눈에서 눈물이 뚝뚝뚝뚝 떨어지며 예 소맹이 아래이다.
얼씨구. 제.
예
얼씨구.
아래이다. 예 소맹이 아래이다. 소맹이 사옥기는 항주 도와도 이것도 없고 성명은 신막이요 얼충년 정월 따르 사루병으로 상처 엄미는 딸자식을 항구에다 싸서 안고 이집 저 집을 다니면서 동양젖을 얻어 먹여 개우 개우 길러내어 십오 세가 되었는데 여행에 출전나야 내 눈을 띈다고 남경장사 선인들께 삼백석의 농리 빨려 인랑수 제숙으로 죽으러 간지 삼 년이요.
얼씨구. 제. 제. 못하 잘한다.
못 뜨지 못하고 자식만 팔아먹은 놈을 달려고 쓸데있어 기수가 큰 칼로 당장 목숨을 끊어주오. 실망의 말 듣고 사는 누력을 건져버리고 다섯 발로 우르르 부친의 몸을 안고 아이고 아버지! 심봉사 깜짝 놀래. 아버지라니? 누가 나들 아버지야? 예. 누가 나들 아버지야? 나는 아들도 없고 딸도 없어. 남동에 딸 하나 물에 빠져 죽은 지가 우공 삼 년이니 누가 나를 아버지야? 아이고 아버지, 어때 눈을 못 뜨셨소? 지난 수풍 속에 빠져 죽던 천이가 살아서 여기 왔소. 어서 어서 눈을 떠서 저를 급히 보소서. 심봉사가 이 말을 듣더니 어쩔 줄을 모르구나. 아니 청이라니 청이라니 이것이 옛말이냐. 내가 지금 죽어 소원을 들어왔느냐. 내가 지금 죽어 보내냐. 죽없는 내 딸 여기가 어디라고 살아보다니 옛말이냐. 내 딸을 어디 보자. 어디 내 딸 좀 보자. 아이고 내가 눈이 있어야 내 딸을 보지. 아이고 답답해라. 눈을 짝짝짝짝 하더니만은 눈을 번쩍 떴구나.